자, 일단은 요거부터 진수 있잖아. 요 진수부터 정리를 먼저 해보자. 자, 여기다 그냥 바로 쓸까? 여기다가. 자, 진수가 10의 4분의 1제곱. 이런 거 하면 분수지수가 편하거든, 항상. 곱하기 10의 12분의 1제곱이죠. 맞아? 4, 3. 이거니까. 마지막에 있는 10은 10의 24분의 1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되죠? 그러면 얘는 10의 24로 통분해 보면 24분의 얘는 4, 6이고 얘는 2고 얘는 1이니까 10의 24분의 얼마예요 이게? 9인가?
네.
9. 맞죠? 그럼 약분하면 10의 3, 8, 8분의 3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써볼게요. 얘는 로그 5를 밑으로 하는 10의 8분의 3. 자, 그럼 8분의 3을 앞으로 보내면 되네. 그지? 자, 써볼게요. 8분의 3 로그 5의 10인데 여기 있는 10은 또 2, 5의 곱으로 쪼개면 되잖아. 2, 5. 그죠? 이렇게. 그럼 얘는 8분의 3 로그 5의 5 곱하기 2니까 8분의 3 1 더하기 로그 5의 2로 표현하면 되겠지. 이렇게. 맞죠? 여기까지 되니? 이건 1이고 로그 5의 2지. 자, 그럼 로그 5의 2가 여기 나와 있잖아. a분의 1인 거죠. 역수니까 a분의 1. 그지? 그럼 요거 통분만 해주면 되지 이제. 8분의 3 곱하기 a분의 a 플러스 1 끝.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그지? 뭐 이렇게 쓰면 되지. 뭐 8a분의 뭐 3a 플러스 3이라고 쓰든 묶어 쓰든 그건 뭐 자유지. 이해됐죠?
그럼 저 53번 좀 해주세요.
예.